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쪽집게 보살이 하반기에 잘 풀릴 수 있는 띠를 어, 이렇게 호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쪽집게 보살만의 어, 생각이고 저만의 방법으로 정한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하반기에 잘 나갈 수 있는 띠, 개띠, 하반기에 잘 풀릴 수 있는 띠, 말띠, 하반기에 잘 나갈 수 있는 띠, 범띠, 하반기에 잘 나갈 수 있는 띠, 두두두두두두두두, 쥐띠, 하반기에 잘 풀릴 수 있는 띠, 돼지띠, 하반기에 잘 나갈 수 있는 띠, 소띠, 하반기에 조심해야 되는 띠, 뱀띠, 하반기에 조심해야 되는 띠, 무슨 띠일까요? 원숭이띠. 하반기에 조심해야 되는 띠, 닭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개띠, 말띠, 쥐띠, 돼지띠 상상도 못할 정도로 잘 풀릴 겁니다. 갑자기 옆집에서 뭐 우리가 그렇잖아요. 길 가다가 만 원 하나만 주워도 아싸, 이게 웬 떡이야? 재수가 있고 생각 안 곳에서 금전이 풀릴 수 있어요. 지금 현재 굉장히 답답하신 분들 하반기에는 풀립니다. 어, 이제 그 우리가 살면서 내가 얼마나 진실되게 살고 내가 얼마나 이 주위 사람들한테 잘했냐에 따라서 또 인정을 받고요. 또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얼마나 베풀었냐에 따라서 덕을 쌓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도 하고요. 복을 쌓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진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덕을 쌓고 복을 쌓는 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야 돼요. 천성이 착해야 됩니다. 천성이 착하지 못하면요, 늘 징징거리고요. 천성이 착하지 못하면요, 맨날 우는 소리만 하고요. 천성이 착하지 못한 사람은 입에서 욕만 나와. 환경적으로 물론 내가 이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또 부모 밑에서 빨리 나온 사람들이 그 험한 욕도 잘하고요. 말도 함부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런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술을 많이 먹고 깡패 아닌 깡패 짓을 하는 사람도 보면 환경적으로 웃대에서 그런 깡패 어른이 있으신 분들이 그런 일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무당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그 잘 되는 사람들 보면 매사가 긍정적이에요. 뭐 그 하반기에 이 말띠가 뭘 해도 잘 될 겁니다. 하반기에 말띠가 뭘 해도 잘 될 거고, 어, 돼지띠가 하반기에 뭐를 해도 잘 될 수 있고요. 또 쥐띠도 하반기에 잘 될 수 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개띠도 하반기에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나이, 맨날 며칠, 뭐 시 이런 것도 있으면 더 자세하게 나오겠지만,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하는 요점은 하반기에 잘 풀릴 수 있고 또 초대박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준비를 안 되신 분들은 열심히 준비를 하시고, 어, 칠월, 팔월, 어, 육, 칠, 팔, 구 아주 흥, 승승장구 최소한 기본은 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어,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에 너무 힘든 시기고 어려운 시기라서 미리, 아, 내가 개띠니까 어, 나 들어갔네. 아, 나 하반기에 조심하래. 뱀띠. 뱀띠 뭘 조심해요? 건강을 조심하시고, 닭띠 교통사고 조심하시라. 원숭이띠 미리 삼재를 타는 격이니 사람 조심하시라. 금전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 좋은데 우리가 조심을 하지 않으면 곤두박질 치는 거는 순식간이고요. 또 되는 사람은 아주 잘 돼서 씩씩거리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서 씩씩거릴 건데, 잘 돼서 씩씩거리는 사람은 영차 영차 힘을 내서 씩씩거리는 거예요. 힘쓰니라고. 안 되는 사람은 입으로 씩씩거리는 거죠.
부정적인 기운이 잔뜩 들어있어가지고. 그래서 좋고 나쁘고가 아주 많이 들어있는 띠를 가르쳐드렸는데, 쥐띠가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하고 계산적입니다. 또 문서운이 굉장히 하반기에 강하고요. 매매도 정리 잘 될 수 있고요. 시험이나 합격이 어 이렇게 될 수 있고, 이동 변동, 또 이사를 가도 괜찮고 집 계약을 해도 괜찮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재수생들도 어 올 하반기는 또 공부가 집중이 잘 돼서 내년에는 다시 그 자리에, 원하는 자리에 들어찰 수 있는, 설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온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뱀띠가요, 올해 몸이 굉장히 안 좋으라는 해고요. 나가는 삼재를 떠나서 힘든 운명이에요. 합이 드는 해기 때문에. 그래서 뱀띠가 육, 칠, 팔, 어, 구, 십 대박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십일월, 십이월 마지막 두 달에 가서 내가 나, 어, 삼재바람을 타서 사람에게 그 이렇게 당한다거나 사기를 당한다거나 아는 사람도 조심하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는 길도 물어서 가야 되고요. 그래서 이 삼재바람으로 싹 막판에, 아유 무서워라, 막판에 싹 쓸어 나갈 수 있다는 거. 연말까지 지금 현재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또 연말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닭띠가 사고수가 있고요. 닭띠가 가정이 깨질 수가 있고요. 닭띠가 몸으로 아파서 병원에 신세를 질 수가 있습니다. 크게는 칼을 댈 수 있는 하반기, 어, 찬바람, 여름 끝자락에서 찬바람 날 때, 어, 칼을 댈 수도 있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에 내가 건강을 잃을 수 있고 그 건강이 회복이 안 되는 나이가 또 들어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 참고하시고요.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요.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네, 일 분만 있다 전화 드릴게요. 싹 쓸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에 바람과 같이 싹 쓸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어, 힘차게 힘차게 하던 대로 유지하시고, 새로운 거 모르는 거 뭐 비트코인, 뭐 주식 투자 상담 받으셔서 하세요. 잘못했다는 금전도 싹 쓸어 나갈 수 있다는 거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돼지띠는 너무나 좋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를 잘 유지하시면 계속 내리 삼 년을 어, 승승장구하고 원하는 대로 자격증을 딴다든가 내가 못 들어갔던 그렇게 원했던 학교를 들어갈 수가 있고, 내가 본인이 이 돼지띠가 자격증 가지고 내가 정말 저 병원을 들어가서 저기를 직장으로 잡아야겠다 하고 안 됐던 자리가 이게 들어갈 수 있는 운기가 삼 년이 들어있다. 이렇게 이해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이렇게 여러 띠를 좋고 나쁘고 띠를 가르쳐 드렸는데요. 참고하시고요. 생년월일, 나이, 시 뭐 이런 것도 아니면 주어진 환경, 사람이 어, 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있는데도 사람을 딱 들어오면 나쁜 기운이 먼저 치고 들어오는 분이 있고, 좋은 나쁜 상황에 지금 있는데 좋은 기운을 확 밀고 들어오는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전화점사보다는 찾아오셔야 더 정확한 점사가 나오고 영 점 신점이기 때문에 더 보면 얼굴 보고 어, 점사를 보면 더 정확하게 어, 나올 수 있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어, 말씀을 드렸고요. 좋아요, 구독 설정 눌러주시고요. 어, 찾아오시는 것도 예약, 전화점사도 예약해야 두 번 걸음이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다 돼지띠, 쥐띠, 개띠, 말띠 흥하고 또 흥한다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